자, 이번 퀘스트도 어김없이 메인도로 중앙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Population Census라는 퀘스트는 저희가 우편물을 찾았던 이 건물 있죠? 이 건물의 뒤쪽으로 돌아가야 되는 장소입니다. 이 뒤쪽으로 돌아가면은 놀이터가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 놀이터 뒤쪽 건물이거든요. 자, 이쪽으로 아치형 문을 따라서, 아치형 터널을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은 이쪽에 놀이터가 나옵니다. 이 놀이터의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에요. 이 건물, 이 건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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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우, 림버벌 해주시고. 자, 여기는 철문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닫혀있는 문이 있습니다. 닫혀있는 문 열어주시고, 자, 여기 들어왔는데, 자, 슬슬 이제 제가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겠죠? 여기도 우편 퀘스트처럼 이제 다이나믹 스폰입니다. 그래서 찾아봐야 될 곳이 많아요. 제가 알아둔 곳은 이 책상들 위, 그리고 여기 책장 안쪽에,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 공간, 이런 식으로 스폰이 되더라고요. 저는 이 세 군데에서 인간함을 먹었는데 안 나왔던 적도 있는 거 보니까 다른 데도 아마 스폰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뭐 이런 책상 위에도 뜰 것 같고 아이템이 어디 뜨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말한 데 없으면은 아마 이 건물 어딘가에선 스폰이 됐다는 의미일 거니까 아마 주변을 잘 수색을 해보면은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